자, 안녕하세요. 인뽑하는호씨입니다. 오늘은 신상 탕구리 인형, 이거 퀄이 되게 잘 나온 탕구리 인형으로 알고 있습니다. 배가 빵빵한 걸 보니 배에다가 무게 작업을 한 것 같고요. 오늘은 경자티비와 같이 인형 뽑기 투어를 하고 있습니다. 자, 내친 김에 경자가 촬영하는 흔들림 없는 영상 보시죠.
제 감기라 흔들릴 수도 있어요.
자, 좋아요 눌러주시면 좋아요.
안 돼. 이렇게 잡으면 안 돼.
오!
이걸 들어?
너 상당히 파워풀하구나.
오, 잘 들어왔다.
어우, 좋아.
나올 것 같은데?
나올 것 같은데? 그렇지.
아이고.
아, 아, 잠깐만. 이거 안 돼.
빼야 돼요, 저거.
자, 이거는 요즘에 새로 밀고 있는 와리 기술을
왜 여기서 연습을 하시는 거죠?
<laughs> 그러게. 그러니까 이거를 탑을 더 쌓아야 되나?
근데 놓는 자리가 너무 좋아서
일단, 음. 일단 잘 모르겠으니까 그냥 해보자. 벽치기. 아이고.
문질러 봐. 어, 잔인해.
와.
어, 됐다.
어, 됐다.
됐다.
탑이다, 이제. 이제 탑 됐죠?
이제 다 나오겠다.
자, 하나씩 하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잘 찍고 있는 거 맞아?
네.
Wow. Wow, powerful.
제가 아무래도 차보단 잘 찍어요.
<laughs> 참, 저번에 진짜 못 찍긴 하더라. <laughs> 근데 되게 옛날 얘기잖아, 그죠? 그렇죠? 아, 안 돼. 어, 어.
탑만 쏴. 이런 몇 개 안 보이는데?
그러게. 너무 탑에 많이 들어갔는데, 지금. 어, 제대로 들었다.
이건 나오겠다.
이건 나온다.
나올 수밖에 없어.
아, 이건 나올 수밖에 없다, 진짜.
제가 봤을 때는 한 다섯 개는 뽑을 수 있다고 봅니다.
어우, 예언.
더 뽑으면 어떡하지?
경자티비 예언은 다섯 개. 이러면 또 자존심에 또 스크래치가 가죠.
와우, 와우.
나중에 또 탕구리 다섯 개요 이러지 마라. 말 바꾸고. 왜 이제 와서, 야, 이제 와서 약한 모습을 보이는 거죠?
진짜 상구제 말한 거였어요.
그래?
예. 오, 좋아.
와우, 좋아요. 와우, 일 타 이 피 가나요? 아, 어림없죠. 아!
버림.
절망 사운드 들어갑니다.
버림.
아,
내다 버린 탕구리.
아, 멘붕의 소나타. 아, 진짜 짜증난다, 지금.
좌절인데, 이거는.
좌절이다, 진짜. 아, 두 개를 버렸어.
두 개 버렸어.
이런 걸 야구에선 병살타라 그러죠. 아, 아이씨, 탑만 쌓았어, 씨.
탑이 되게 많네요. 어, 들어가는 거 봐.
어, 그러게.
쭉.
그렇지. 이건 뽑았다. 이건 뽑았다. 이건 뽑혔다, 진짜.
오케이.
그렇지. 자, 만 원 더 갑니다. 하나 뽑았나요?
네.
경제티비님?
네.
최악이네요.
아, 그래도 몇 개 더 뽑을 것 같긴 해요.
이런 해자기계를 앞에 두고 지금 만 원에 하나를 뽑다니.
이게
저희가 이 세팅을 다 테스트를 해본 결과 오늘은 이 기계가 제일 좋더라고요.
날마다 달라서.
음, 이 좋은 기계를 찾아내는 것도 능력입니다. 어디가 좋다고 해가지고 무조건 그 기계가 계속 좋거나 그렇다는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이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어.
어? 두 개 뽑으라고?
야. 오, 잘 들었다.
장군이는 공략 포인트가 많아서 좋네.
음. 어, 아, 근데 이게 좀 평평, 평평해지면 좋을 텐데.
아, 뭔가 계속 긴다.
어.
아, 에, 에, 에? 이것도 잡아?
오, 좋아. 힘! 너의 힘을 보여줘! 아, 저기서 나. 팔 회 남았습니다.
제목은 정해졌네요.
제목은 뭔가요?
해자기계에서 멸망당하는 방법.
<laughs> 어, 어그로 제대로 빼겠는데, 해자기계에서 이렇게 못 뽑기도 쉽지 않다.
해자기계에서 못 뽑는 법을 알려드립니다.
아, 아, 좋아.
뭔가 방황하고 있어, 집게가.
얘, 근데 뽑아낼 수 있겠어?
네, 뽑아낼 것 같아요.
와우, 야, 턱주가리 드는 거 봤어, 지금?
네. 힘 장사합니다, 얘.
아, 드는 힘은 거의 이백오십 full max 세팅인 것 같고, 어, 지금 보니까 Y축 값이 조금 약해.
진짜 힘은
상대적으로. 어, 무슨 말씀인, 무슨 말 하는지 못 알아들으셔도 됩니다. 이게, 어우.
이거, 아, 뭐야.
이게 딱 턱주가리에 정확히 들어가줘야 좋은데, 어, 아, 어, 투터치 하고 싶다, 진짜, 맘 같아선.
몸 잡아도 돼. 아니, 이렇게 잡으면 안 돼, 이렇게 잡으면 안 돼. 아, 얇게 잡았다.
음.
오케이.
근데 내가 탕구리한테 투터치 하긴 좀 그렇잖아, 그치?
이렇게. 네.
아, 아이.
에이.
에헤이. 두 번 남았는데요. 뭘 해야 될까? 음, 경제팀님은 어떻게 보십니까?
음,
지금 탑을 너무 많이 쌓았거든요.
뭐 그냥 파내면 안 돼요?
뭐? 요, 요런 거?
뭐 이런 것들? 예. 안 될라나?
음.
어차피 탑이 높아서 뭐.
아니면 얘를 한번 던지기 해볼까?
왠지 안 던질 것 같아요.
요렇게.
예, 놓는 범위가 아닐 것 같아요.
뒤로! 그렇지! 떼굴떼굴! 떼굴떼굴!
그렇지, 가자. 탑이 좋거든요. 올라가면 뒤집기 뒤집기. 자, 뭐 말한다고 가보죠. 지금까지 뭐 나쁘지 않게 나왔고, 세 마리? 네 마리?
세 마리 나왔을 거예요.
이렇게 떨어뜨리지 않도록, 떨어지지 않도록 안전지대에 넣어놓고, 그 다음에 뒤집기.
아닌가? 뒤집기.
아, 뿔에 걸렸어 저거. 그럼 뒤집기가 안 되잖아.
원래 이렇게 다 들면 안 되는데,
어치, 어. 자,
다 들면 안 되지만,
하지만 이 뽑한 호씨는 됩니다. 에이. 근데
나왔다.
탑이 나왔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얘라도 뽑아야 돼. 안돼, 박히지마.
나올 것 같긴 해요, 근데. 제가 말했죠? 제목은 정해졌습니다.
제목은 해자기계에서 못 뽑는 법.
해자기계에서 어떻게 하면 못 뽑는지를 보여주는.
아우.
<laughs>
<laughs> 본격 교육방송. 자,
그렇죠. 해자기계라고 다 잘 나오는 것만은 아닙니다.
그렇지. 해자기계라고 잘하는 거 아니거든요. 저 같은 허접한 실력으로는 이렇게 멸망당하는 거예요. 와우.
아우, 좀 힘들다.
얘는 가벼운데 근데 무게 작업 안 돼 있어갖고. 제가 얘를 예전에, 오치.
아, 이건, 이건 나오겠다.
어, 좋아. 백 퍼센트다 이건. 아, 틀렸다.
꼬부기를 누가 짓눌렀나.
제목하고 좀 안 어울리지 않아? 이렇게 잘 뽑으면? 아우! 떼굴떼굴!
이렇게 해자기계에서 지금 <laughs> 초반에 이렇게 멸망해놓고.
<laughs> 탑을 너무 많이 쌓았어.
뭐 보이시나요? 탕구리 지금 몇 개 쌓여있는지? 탕구리가 그 무덤, 무덤급으로 쌓여있어요, 지금.
탕, 탕구리는 미끼고, 꼬부기를 뽑으라 이거야, 지금 사장이.
탕구리로 탑을 쌓고.
어.
탕구리는 탑이 많이 들어가긴 하네요, 근데.
어, 좁아, 작고, 동글동글하지가 않아갖고.
그냥 나와라.
그렇지. 어, 어, 아!
그냥 나오기만 해.
요거는, 밀기?
밀기? 응?
어?
지금 굉장히 새벽이라. 아유, 왜 이래.
아하.
천 원 더.
만 원 더?
만 원이네.
꼬부기가 몇 개 있죠, 그래도?
그만. 일단 얘는 뽑아야 되고.
끌땅 합니다, 끌땅. 콩, 콩.
네?
안전하게.
정말.
아, 왜냐면 얘를 치다가 탑이 무너질 것 같아, 나는.
네.
그래갖고 안전하게.
저, 저 빠지면 난리 나요.
음, 음. 그리고 이런 상황, 이게 회오리가 물론 횟수를 안 쓰고 인형을 뽑을 수 있는 장점이 있는 반면에 탑을 망가뜨려요, 가끔씩. 그러니까 회오리를 쓰실 때는 신중하게 치셔야 됩니다. 네. 가장 보편적으로 알려진 기술이 회오리라 많이들 치시는데,
머리?
자, 머리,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유,
어디까지 가냐. 아.
지금 무덤이라서 이게
<laughs> 돌고, 그렇지. 와, 제대로다. 백 퍼센트다, 이건 진짜. 근데 힘 빠진 것 같아, 약간. 어, 아.
안 빠졌네.
안 빠졌네.
이거는 나오니까. 이거 이번에 못 뽑으면 진짜 제목 그겁니다.
진짜 제목. 아, 등껍질! 껍질, 안 돼! 아.
해자기에서 이렇게 못 뽑기도 힘들다, 약간 이런.
어, 좋아. 와.
아, 아깝다. 제목 정해줄 수 있었는데.
제목 정했어, 그랬더니. 아이. 아이씨.
아니, 슬라이스야.
오호호. 던져! 그렇지! 오, 좋아, 좋아. 사 회 나왔고요. 그래도 만원 넣어갖고 재밌게 뽑고 있네.
얘 빼면 탕구리까지 내려오지 않을까요?
근데 저기가 비어있어갖고 탕구리를 잘 뽑을 수 있을까 모르겠어.
박힐라나? 오케이. 어.
지금 탑에서는 얘가 제일 뽑기 최적이야.
돌아.
돌아! 그렇지, 겨드랑이 껴!
올려.
에이, 빗나갔어.
어?
야! 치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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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네, 제목은 정해진 것 같아요. <laughs> 아무리 봐도, 네, 제목 정해졌죠, 지금. 계속 정해지고 있어요.
오.
네.
야, 얘까지 뽑아야지.
어, 사천 원 예상합니다.
<coughs> 나도 그 정도 나올 거야.
<coughs> 오, 잘 잡았어. 천 원 줄일 수도 있을 것 같아.
올라가는 걸 봐야 돼요. 어떻게 올라가나.
와!
네.
야, 이거 드라마틱한데 천 원씩 더 들어가고요.
사천 원 <laughs> 합니다. 이천 원째죠?
오케이, 이천 원째. 과연 경자티비의 예상은? 아!
자, 육천 원 예상. <laughs>
아, 짜증나.
아, 못생긴 게 속썩이네. 오른쪽으로 돌고. 그쵸? 꽉!
어, 그치.
꽉.
꽉 잡았다.
설마, 그 이번에 나오면?
방향.
아, 뭐야.
힘 빠졌어, 힘 빠졌어. 그만.
응.
끊을 줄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쉴 때 떠나라.
음. 자, 내가 할게.
네.
여기 요거 좀 잡아줄래? 혹시 발목? <laughs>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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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섯, 일곱, 여덟 마리 했고요.
더 나올 수 있었는데.
더 나올 수 있었는데, 아, 그러니까 아까 두 마리 버리면서 좀 멘붕 왔죠, 사실.
두 마리 버려서.
<clears throat> 그거 두 마리만 딱 됐어도 좋았는데.
열 개인데.
아쉽, 아쉽지만 이건 여기까지 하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으로 뵐게요.